예, 아, 참네. 오늘 우리 첫 번째 붉은 역사 답사기, 마지막 세 번째로는 윤동주 그 하숙집 터에 와서 얘기를 하는데요. 이 서촌인데 머리 털라고 처음 와봅니다. 예, 이런 거 하면서 처음 와보네. 자, 여기 이게 무슨 집입니까? 우리가 지금 윤동주 하숙집까지 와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비극적인 민족시인 윤동주 시인의 하숙집 터죠.
예.
연희 전문 다니던 윤동주가 기숙사 생활을 쭉 했습니다. 졸업반 때 짐을 쌉니다. 왜? 졸업 논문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아유, 졸업 논문 쓰려고 그렇게까지 열심히 했구나. 그때는.
그때는 지금 말하면 박사과정 수준 정도가 되는.
그러겠죠.
네. 그런데 그 졸업 논문이 뭐냐? 시집입니다.
아, 논문이 아니고 시집을 논문으로 인정해 주는 거구나.
그렇죠.
예, 예.
문과는 뭐 시집이나 단편 소설이나 이런 것들을 내야 됩니다.
소설이나, 예.
그래서 윤동주가 조용하고 인적이 드물고 사람도 없는 한적한 곳을 찾아서 헤매다가 여기를 온 거죠.
예.
우연한 거죠. 근데 이게 참 역사적인 게 윤동주하고는 친한 사람이 강처중 등등 또 여러 명 있었어요. 당시에 같이 연희전문에서 같이 동기로 같이 재학하고 있기도 했었는데 하필이면 윤동주가 정병욱이라는 후배만 데리고 여기로 왔거든요.
정, 욱,
병욱. 서울대 교수 하시다가
룸메이트로 데리고 왔다는 건가?
룸메이트가 아니라 문학메이트입니다.
아니, 집에서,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 동지로는 가깝지만 강처중 등등 정병욱은 음악, 문학으로 서로 조우하는 소울메이트였던 거죠. 그래서 둘이 여기 와서 조언도 하고 시도 쓰고.
그 강처중이라는 사람은 나중에 그 신문사 기자도 하고 약간 좌익 성향이었죠?
좌익 성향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남로당 문화총책으로 체포되어서 사형당했죠.
아, 이념적으로 아주 이제 이게, 예, 예.
그걸 이제 쭉 둘이 따라가면 마무리가 쭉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 정병욱이라는 후배와 이 하숙집에 와가지고,
졸업 논문을 써서 세 부를 만든 거죠.
손으로 윤동주가 직접 쓴 거죠.
시집을 만들었던 거죠.
네, 손으로 다 만든 거죠.
예.
한 본은 이영하, 이양하 지도교수.
윤동주의 지도교수였던 연희전문 교수 이양하에게 한 부를 맡기고,
한 본은 자기, 한 본은 정병욱.
이게 하숙집, 후배,
세 부를 나눠가는 거죠.
예. 이게 윤동주가 처음으로 만든 시집, 첫 번째 시집이었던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윤동주가 감옥에서 죽었잖아요.
일본, 예, 그렇죠.
사라진 거죠.
그 시집의 이제 행방은 사라져버린 거고.
그런데 이양하 교수가 이사하다가 시집을 잃어버립니다. 사라진 거죠.
그게 뭐 그렇게 의미 있는 엄청난 거라는 걸 본인도 몰랐을 거니까, 그 당시에는.
아, 그 학생 중에 너무 많으니까
예. 그렇죠. 그런데 남은 하나는,
정병욱이 갖고 있는데 징용에 끌려가게 됩니다.
예, 정병욱이라는 후배가, 예, 징병에 끌려가고,
네. 그래서 정병욱이 시골 고향 광양입니다. 광양.
전남 광양, 예.
네, 광양 부모님 댁에 이거 무지하게 중요한 거다. 잘 보관해 주시라. 돌아올 때까지.
역시 확실히 문학을 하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윤동주라는 선배의 어떤 이 시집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본능적으로는 알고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구들장 밑에 그냥 꽁꽁 싸매서 잘 보관을 한 겁니다.
그게 이제 마지막까지 빛을 본 거죠.
그렇죠. 정병욱이 가벼운 부상으로 살아서 이제 돌아왔죠. 돌아와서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 겁니다, 윤동주가. 그래서 강처중을 신문사 경향신문 기자는 강처중을 찾아가는 거죠. 물어보니, 같이 수소문을 해보니 죽었다는 겁니다.
그 절친했던 이제 윤동주는 일제 감옥에서 죽고, 오히려 이제 묘가 아마 저기 용정에 있는 거죠.
영정이, 네.
예. 가서 묻혀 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된 거죠. 강처중은. 예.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뭐 시집이 있으니까.
이 시집 제목이 뭔지는 모르죠?
하늘과 바람과별과시.
아, 그 시?
바로 그겁니다, 그거.
난 좀 무식해가지고 그렇게 안 하려고 했죠, 내가. 예, 예.
그 위대한 시가 없어질 뻔했다는 거 아니에요.
하여튼 이 하숙집터에서 우리가 윤동주를 기억하는 그 시집, 하늘과 별과 예, 시라는 그 시가 만들었던 게 여기고, 근데 그게 세 부를 만들었는데 한 분은 지도교수, 한 분은 자기, 근데 두 개는 다 분실, 상실되었던 거고, 유일하게 남았던 게 이 하숙집에서 같이 숙식을 했던 후배 정병욱이 간직했던 그 시집만이 살아남아서 지금까지 지내지고 있다 이거죠.
별과 바람과 시, 서시. 네.
예.
그 장소에 우리가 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 할 게 뭐가 있습니까? 시집이 있는데 유고집을 낸 거죠. 출판을 하는 거죠. 강처중이 이제 절친 강처중이 이제 발문을 쓰고 경향신문 편집장 하던 정지용, 향수의 그 정지용, 그 사람도 약간 좌익입니다.
정지용. 월북시인 쪽이도, 예, 예.
네. 월북일지 납북일지 약간 헷갈리는데
예. 하여튼 뭐 약간,
정지용이 서문을 쓰고 이렇게 해서 써서 출판한 겁니다.
언제죠, 그게?
그게 46년입니다.
예, 이승만. 아, 미군정 시기에. 예, 예, 예.
네, 46년인가 7년인가 그런데 발간.
예.
뭐 처음에는 입소문 탔지만 뭐 곧 많이 팔렸죠. 그런데 새로운 판을 만들 때 문제가 생긴 겁니다.
왜?
이승만 독재 정권이 생겼는데 강처중이
남로당 계열 인사고.
남로당 총책, 문화 총책으로 잡혀서 사형당해서 죽고 정지용은 <laughs> 월북에서 행불됐고, 근데 그거를 이 시 서문에다가 그대로 놔둘 수 없는 거잖아요.
정지용은 어쨌든 월북인지 납북인지,
빼버린 거죠.
발문과 서문을 다 빼버린 거고.
서문 빼버린. 그리고 만든 거예요. 현재 뭐 그래서 이 발문을 빼버렸기 때문에 이 초판이 상당히 많이 인쇄됐음에도 불구하고 7, 8천만 원권
아, 발, 뭐, 예?
인쇄물이 7, 8천만 원을 호가한답니다. 그래도 뭐 잘 안 내놓는 거로.
지금 시가로 7, 8만 원?
예, 7, 8천만 원.
아, 또 7, 8만 원 그랬잖아. 알겠습니다.
뭐 그러니 뭐 원작이야 뭐 가격은 뭐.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제 윤동주라고 하면 그냥 일제의 고문에 의해서 목숨을 잃은 안타까운 민족시인, 슬픈 민족시인으로만 기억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또 이런 그 사연, 그러니까 이런 하숙집에서 그 유명한 시집이 만들어지게 되고, 여기에 또 뭐 친구들, 연관됐던 사람들 때문에 또 그 작품도 우여곡절을 겪었다.
네.
아, 예. 그런 기억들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처음 와봅니다. 이 서촌이라는 동네는. 예, 그런 의미에서 그냥 관광 명소로서의 서촌만이 아니라 우리 윤동주의 흔적이 남아있는 그런 동네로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 콜? 이 정도로?
네.
예, 이 정도로 마무리를 오늘 붉은 역사 답사기 제 1회분 시험 버전, 예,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